네, 안녕하세요. 전 조인이유튜브의 조인이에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거의 다 알겠죠? 블레이드볼입니다. 블레이드볼을 해볼 건데 나 왜 근데 머리가 왜 하얀색이지? 버그예요. 네, 그냥 바로 합시다. 내가 또 블레이드볼은 겁나 잘하거든. 내가 또 블레이드볼은 겁나 잘하거든. 이게 맞나? 네, 여러분들, 저는 바로 이 능력에서 요 투명해지는 욕을 사야 합니다. 왜냐고요? 그냥요. 사야 되는데 돈이 요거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플레이 빨리 조금 잘해야 됩니다. 그래서 빨리 돈을 모아서 저 투명인간 되는 걸 사야 합니다. 응원해주세요. 그리고 또 뭐야, 어디 갔어? 죽었나? 아, 죽었다. 어딨어? 어이, 어디 갔지? 자, 얘 보이시죠? 얘, 베이컨, 얘, 이 사람 보이시죠? 검이 아주 어마어마한 친구. 이 사람은 제 친구예요. 야, 인사해봐.
안녕하세요.
오, 예, 야, 그거 하지마, 그거 하지마. 안 볼게, 안 볼게. 네, 얘가 제 친구예요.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친구예요. 아니, 저거 그만해. 어디로 튕길지 모르잖아. 아, 와, 겁나 무섭네. 아니야, 진짜 그만! 야! 네, 이제 다음 판입니다. 오. 오! 나 죽어! 나 죽는다고!
아.
아, 뭐야. 너도 죽었네.
아, 나가면 뭐 얼마나 나간다고 그냥 해버려. 해볼까? 아, 시작했어! 아, 진짜. 현질했는데. 뭐야, 나야? 아, 겁나 빨라. 와, 저걸 어떻게 해? 으아! 너 진짜 나한테 왜 그러니? 아우. 와, 뭐였지? 내가 뭘 한 거지, 방금? 야, 저기 사람 있었어! 나 몰랐어! 능력 사봐? 검 한번 사보자. 로벅스를 지르는 것보다 코인으로 해보자. 제발, 제발, 좋은 거, 좋은 거. 이거 아니지. 좀 더 해봐! 제발, 좋은 거, 좋은 거. 이거 아니잖아! 아, 돈 그만 먹고 싶어. 왜 또 중복이냐? 나 왜 점점 돈이 생기는 거였지? 기분 탓이겠지? 아, 중복이었어, 설마? 이게 뭐야? 너무 재밌다! 이제 못 써, 이제 못 써! 뼈다귀다.